뭐 후쿠시마 때문에 중국과 일본 패러디 전쟁이 벌어졌습니다. 패러디 전쟁. 예, 그림으로, 패러디 그림으로, 요 그림이 일본의 그 굉장히 유명 작가라 그러는데, 예, 마치 원본이 뭔가 한번 볼까요? 원본 요겁니다. 요게 원본입니다. 요 뭐 이름도 잘 뭐라 뭐라 긴데, 그 일본을 대표하는 풍속 화가, 그렇죠. 화가의 작품이라고 하는데, 저 뒤에 보면은 저 꼭 후지산이 한번 그 사람 작품에는 이 바다, 파도, 그리고 또 후지산이 저 뒤에 있죠. 그 해먹을 결심 그 그림에서도, 예, 해먹을 패러디 할 때도 이제 후지산 뒤에다가 넣어놓은 것도 있지만 파도와 요거를 요렇게 패러디를 한 겁니다. 얼핏 보면 잘 찾기 힘들겠지만 어느 부분이 다른가 한번 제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봤더니 요렇게 달라요. 우선 파도 부분이 파도라고 이렇게 이 파도 포말, 파도가 부서지는 포말 부분이 여기가 사람들 또는 뭐 이렇게 막 그냥 동물들 이렇게 악귀들 손처럼 요렇게 좀 묘사가 좀 되어 있고요. 예. 그리고 이 배 두 쪽, 원본에 있는 배 두 쪽에 있는데 거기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서는 뭔가를 방류를 하죠. 밑에 바다에다가 방류하는 그림. 예. 그리고 저 뒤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켜 쳐다보는, 전 세계 사람들이 지켜본다는 의미가 담겼겠죠. 예. 그 다음 저 위에 구름, 요 구름 형상이, 예, 이 십자가. <laughs> 예, 요렇게 패러디를 한 겁니다. 요 패러디한 그림을 중국의 전 외교부 대변인, 중국의 외교부 대변인들 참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이 점잖은 사람들, 남자고 여자고, 네, 이분, 예, 짜오, 이 대변인이 트위터에 올린 거죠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예, 그림 한 장에 그냥 발끈해가지고 일본이 막 그냥 막 합니다. 요 동그라미 안에 있는 화면, 예, 방사능 폐기, 이 오염수, 자기들은 오염수라고 안 한다 그러죠. 처리수라 그런다죠. 뭔가를 처리한 것처럼, 예, 포장하기 위해서 일본에서는 처리수라고 하는데 오염수를 방류하는 요 사진, 예, 요 사진 때문에 지금 발칵 뒤집어졌습니다. 우리나라도 패러디 사진 때문에 지금 난리지요. 그죠? 예, 뭘, 자, 일본 후쿠시마 핵오염 정말 마실 수 있나요? 제주도에서 제주도의 환경단체 분들이 이걸 53장을 붙였다 그래요. 43곳에, 46곳에 53장을 이렇게 붙였더니 이걸 뭐 다 떼고 그다음에 또 수사 들어갔다고. 야, 참 우리 경찰들 왜 그러나요? 예, 수사 들어갔다 그래요. 예, 제주 핵오염수 받는 윤 대통령 포스터 조사에 들어갔다. 환경단체는 표적 수사다 반발하고 해양투기 반대 활동에 위축될 수가 있다. 참, 알아서 깁니까? 이런 걸 수사를 한다 그래요. 예, 한심합니다. 예. 또 국회에서도 그죠? 국회에서 해먹을 결심부터 해서 작품전 열려한 거 그냥 막 돈 들어가고 난리를 쳤죠.